안녕하세요. 설재영 최면연구소입니다. 십이월 이십일 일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사십팔 년생 멀리 내다보는 안목이 필요한 날이다. 육십 년생 주변의 칭찬을 받게 되겠다. 칠십이 년생 신경이 날카로워지니 적당한 휴식이 필요하다. 팔십사 년생 미루던 일이 있다면 이제 결정을 내려야 한다. 구십육 년생 주변 사람에게 진심이 통해진다. 소띠 사십구 년생 어떤 어려움도 노력하면 해결책이 나온다. 육십일 년생 전화 위복의 기회가 있겠다. 칠십삼 년생 불필요한 걱정거리가 많은 날이다. 팔십오 년생 타인의 감언이설을 조심하라. 구십칠 년생 전에 못다한 일을 보충하면 좋다. 호랑이띠 오십 년생 나의 욕심이 너무 큰 것은 아닌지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하다. 육십이 년생 마음을 편하게 먹고 푹 쉬는 것이 좋겠다. 칠십사 년생 꿈과 현실을 잘 구분해야 한다. 팔십육 년생 인생은 원래 고독한 법이다. 구십팔 년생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 토끼띠 오십일 년생 명분보다 실속을 챙겨야 한다. 육십삼 년생 바쁘게 살면 작은 걱정은 사라진다. 칠십오 년생 용이 물을 만나 승천하는 형국이다. 팔십칠 년생 하는 일이 순조로우니 마음이 가볍다. 구십구 년생 새로운 인연을 기대해도 좋다. 용띠 오십이 년생 빠르게 판단 결정하는 것이 유리한 날이다. 육십사 년생 안 되는 일에 미련을 갖지 말 것. 칠십육 년생 다툼과 오해가 반복될 수 있으니 조심하라. 팔십팔 년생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이 도움된다. 공공 년생 자신감 있어도 다시 한번 검토해보라. 뱀띠 오십삼 년생 관절이나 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조심하라. 육십오 년생 겉보다는 실속이 중요하겠다. 칠십칠 년생 돈 문제와 관련된 일은 냉정하라. 팔십구 년생 새로운 일이나 분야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공일 년생 귀인의 도움을 받겠다. 말띠 오십사 년생 집안이 화목해야 모든 일이 잘 된다. 육십육 년생 쓸데없는 일에 마음을 뺏기지 않도록 하라. 칠십팔 년생 사소한 일은 넘어가는 것이 좋다. 구십 년생 시작 못지않게 마무리가 중요하다. 공이 년생 일이 순조롭게 풀리는 날이다. 양띠 오십오 년생 남의 속임수를 주의하라. 육십칠 년생 적극성을 띠고 일을 진행하라. 칠십구 년생 큰 욕심은 버리고 한 우물을 파라. 구십일 년생 바라지만 말고 먼저 주려고 하라. 공삼 년생 이성으로 인한 명예 손상을 조심하라.
원숭이띠 오십육 년생 냉정하게 실리를 따져볼 필요가 있다. 육십팔 년생 옳다고 생각되면 밀고 나가라. 팔십 년생 결과에 연연하지 말고 최선을 다하라. 구십이 년생 관계없는 일에 신경 쓰지 마라. 공사 년생 마음이 편하면 몸도 편하다. 닭띠 오십칠 년생 시작과 끝이 같도록 노력하라. 육십구 년생 자녀나 아랫사람으로 인해 즐거움을 느낀다. 팔십일 년생 건강관리에 더 신경 써야 한다. 구십삼 년생 하나를 보면 열을 알 수 있다. 공오 년생 버릴 것은 과감하게 정리하라. 개띠 오십팔 년생 지금의 고민은 시간이 해결해준다. 칠십 년생 몸보다 머리를 잘 활용해야 한다. 팔십이 년생 급할수록 정도를 지키도록 하라. 구십사 년생 지난 일에 너무 집착하지 마라. 공육 년생 용기와 결단력이 요구된다. 돼지띠 오십구 년생 외부에서 볼 일이 많은 날이다. 칠십일 년생 생활 리듬의 균형을 잘 지키도록 하라. 팔십삼 년생 아끼는 것만이 능사는 아니다. 구십오 년생 타인의 일에 절대 관여 말라. 공칠 년생 복잡하고 사람 많은 곳을 피하도록 하라. 네, 여기까지 일요일 하루의 오늘의 운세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오른쪽 하단에 구독하기 버튼과 추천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